안녕하세요. 그리에이트 김진희 강사입니다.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제품은 가온기인 스윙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스윙벨의 모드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스윙벨은 펌을 사용하실 때는 건강모와 손상모 그리고 극손상모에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. 칼라를 하실 때는 두 가지 모드가 있고요. 트리트먼트는 하나, 그리고 건조를 시킬 수 있는 드라이 모드 하나, 그리고 공기청정을 위한 모드가 있습니다. 이 다양한 모드를 통해서 원터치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다음은 원적외선 날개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시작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알림 소리와 함께 날개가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하게 되는데요. 이 스윙 모드 안에는 세라믹 히터가 내장되어 있습니다. 이 세라믹 히터에서 열을 발생을 하여 모발의 손상도를 최소한으로 줄이고 모발에 윤기를 주는 역할을 합니다. 이 모드는 다양한 모드를 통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스윙벨에는 온도 감지 센서가 장착되어 있어서 과열이 되지 않게 방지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모드를 보시게 되면은 공기청정 기능이 있는데요. 공기청정 기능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이 밑에 부분에서 바람이 나오게 됩니다. 이 바람으로 인해 펌제의 냄새를 없애주고 주변의 공기를 정화시켜 줍니다. 시술을 하실 때 펌 냄새에 민감하신 고객님들이 오시게 되면은 같이 사용을 해주셨을 때 그 냄새를 정화시켜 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. 스윙벨은 시작과 동시에 이렇게 소리가 나게 되는데요. 이 돔이 끝까지 다 돌아가게 되면은 멜로디가 울리게 되는데요. 바쁘게 시술을 하시다 보면은 시간 체크를 정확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소리만으로도 아, 이 고객님이 시간이 끝났구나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 저희가 알림 소리를 넣었습니다. 원적외선과 공기청정 기능을 용이하게 사용하시어 쾌적한 환경 안에서 편리한 시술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리에이트 스윙벨이었습니다.